약간 이동을 하면서 스텝을 밟으면서 때려줬거든요. 자신감이 있는 김희진 선수의 공격입니다.
김연경의 서브. 개인 시간차 플레이엄진. 확실히 3세트를 지나면서 태국의 중앙도 많이 살아났어요.
네. 특히 플레이엄치 선수도 굉장히 다양한 플레이를 다 구사할 수 있는 선수인데 그래도 오늘은 적게 나오는 편이잖아요.
그러네요. 예. 임명옥 약간 불안했어요. 박정아의 오픈.
아하, 네.
아, 나갔어요. 이렇게 되면 다시 간격이 좁혀집니다. 13대 12 한 점 차. 우리가 아차라폰 선수의 서브 때 연속으로 점수를 조금 많이 내주는 경향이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반대편으로 뿌려놓습니다. 스파이크 윌라반 디그. 오누마 강타.
아, 사이로 빠지는 모습이고요.
예. 13대 13 동점이 됐습니다.
지금도 우리 선수의 공격을 박정아 선수가 나름 잘 때려줬는데 그 사이를 그대로 지키고 있었던 윌라반 선수의 수비 위치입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